大家好, 장흥석중국어 장흥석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인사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익히 잘 아시는 니하오, 니하오마. 자, 이런 인사말 이외에도 헤어질 때 再见,再见, 네, 이런 인사말들을 많이 배워보았을 텐데요. 아니면 또 많이 들어봤겠죠. 자, 이런 인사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만났을 때 주로 쓰는 인사말들이죠. 니하오. 두 번째, 닌하오. 네, 이거는 이제 상대방을 존중할 때, 예, 높임을 나타낼 때 주로 쓰는 거죠. 닌, 닌하오. 니는 너와 당신 두 개 다 되고요. 니는 당신, 예, 이렇게 높임만 되죠. 그 다음, 니하오마, 니하오마. 자, 니하오마는 위에 있는 니하오와 틀리게 마자가 뒤에 붙어 있는데요. 자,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요? 네. 자, 니하오는요. 자, 하루 중 처음 만났을 때 언제든지 편하게 쓸 수 있는 인사말이고요. 니하오마. 자, 이것은요, 서로 친분 관계가 있을 때 주로 쓰는 인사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영어에서 온 hello. 자, hello 이 인사말 있죠? 자, 이거는 중국어로 하로어, 하로어. 자, hello와 비슷하게 음역을 해서 하로어, 네, 이렇게 해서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중국도 지금 서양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예, 영어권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자, 외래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이 외래어는요, 주로 음역어와 의역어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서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외래어에 관한 것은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예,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好久不见,好久不见. 자, 이 인사말은요, 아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예, 우리말로 오래간만입니다. 자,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고, 예, 서로 만났을 때, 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학을 보내고 나서 개학을 했을 때 好久不见, 예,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 혹은 이제 친한 친구지간에 예, 일이 있어서 서로 계속 보지 못하다 예, 만났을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헤어질 때 주로 쓸 수 있는 말들 한번 보겠는데요. 再见,再见, 拜拜,拜拜.
자, 再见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다시 보자, 다시 만나자. 자, 拜拜는요, 영어의 goodbye, 예, bye bye에서 예, 그것을 음역해서 拜拜 그러면 예, 젊은 사람들 사이에 지금 많이 쓰는 인사말인데요. 자, 이건 지금 많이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예, 같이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一会儿见,一会儿见, 예, 一会儿 그러면 잠시, 잠깐, 예. 그래서 一会儿 예, 앞에다 이렇게 동사 앞에다 쓰면요, 잠시 후에. 예, 그래서 잠시 후에 见 만나자. 잠시 후에 만나자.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改天见,改天见. 예, 改天 그러면요, 다른 날. 예, 다른 날. 그러니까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을 가다 친구를 만났는데, 예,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어디 가서 밥이라도 먹고 싶은데 지금 당장 일이 있어서 예, 어떤 밥을 먹지도 못하고 서로 얘기도 길게 하지 못할 때, 이때 다른 날 만나자. 자, 이렇게 할 때는요, 改天见, 예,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 인사말 잘 기억해 두셨다가 예, 적재적소에서 잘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再见,拜拜,一会儿见,改天见. 그 다음, 자, 이거는 이제 시간에 따른 인사말인데요. 자, 아침 인사말, 우리 영어로 good morning, 예, good morning 이게 있는데 중국어로는 早上好,早上好. 자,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요, 짧으면서 예, 의사소통이 되면 되도록이면 짧은 것을 쓰고 짝수와 홀수가 있을 때 예, 짝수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자, 早上好는 아침 인사인데, 자, 요 早가 이를 조자예요. 그래서 그냥 앞에서 한 글자로 早,早 그러면요, 이 早上好, 예, 이 인사말을 대체해서 인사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인사는요, 주로 早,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점심 인사는요, 中午好,中午好. 예, 中午 그러면 이게 점심이에요. 中午. 자, 好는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말로 많이 쓰는 말들이라, 예, 말이라 이렇게 中午 뒤에 이렇게 붙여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저녁은 晚上인데 晚上, 晚上 뒤에 好를 붙여서 晚上好,晚上好. 네, good evening, good evening. 영어의 저녁 인사가 되겠습니다. 네, 저녁 인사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晚上好 밑에 보시면 晚安,晚安. 네, 여기 晚과 安 사이에 작은 따옴표, 즉 중국어에서 격음보가 붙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생략돼 있죠. 예, 이렇게 생략되면 안 되고 예, 꼭 써야 됩니다. 왜냐면 晚, 安 이렇게 서로 따로따로 하나의 발음인데 완안 이렇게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晚安 예, 이런 식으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위에부터 한번 쭉 읽어볼게요. 早上好 아침 인사 안녕하세요. 早 예, 이것도 아침 인사 안녕하세요. 中午好 예, 점심 인사. 晚上好 예, 저녁 인사죠. 그 다음 晚安晚安 예, 이것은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예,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처음부터 한번 천천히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好, 你好, 您好, 您好, 你好吗, 你好吗, 哈罗, 哈罗，好久不见，好久不见，再见，再见，拜拜，拜拜，一会儿见，一会儿见，改天见，改天见，早上好，早，中午好，晚上好，晚安，晚安。 자, 첫 번째 니하오는요. 예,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둘 다 삼성이기 때문에 앞에 것을 이성으로 읽고 뒤에 것은 그대로 삼성으로 읽어줍니다. 니하오. 예. 자, 여기까지 예, 인사말을 쭉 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외에도 또 다른 상황 상황에 따른 인사말이 있는데요. 네, 그것은 다음에 또 보충해서 예, 인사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식당이나 이런 데서 예, 식당이나 호텔 예, 이런 데서 인사말 한번 들어보신 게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게 있죠. 欢迎光临,欢迎光临. 자, 요 인사말은 다음 시간에 하려다가 예, 너무 자주 쓰는 인사말이라 예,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하고 예, 마치도록 할게요. 欢迎光临, 자, 光临은요, 오다의 인사말이에요. 높임말이에요. 그래서 왕림하다. 그래서 欢迎 이거는 환영합니다. 자, 왕림해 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식당과 호텔에 가면 많이 들을 수 있는 인사예요. 欢迎光临, 欢迎光临. 자, 그저께 뉴스에 마마무가 사천성 방송에 나오면서 자, 한한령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어서 자, 이제 차후에 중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이제 호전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현재 지금 명동에서 사드 문제로 이제 많이 그 중국과 관련된 것들이 많이 이제 철수를 했었는데 이제 차후에는 이제 다시 이제 활성화가 돼서 여러분들이 명동에 가게 되면 欢迎光临, 欢迎光临, 중국 손님들을 호객 행위하는 이런 말들을 많이 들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欢迎光临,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자, 요 인사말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말에 의역하면 어서 오세요. 자, 여기에 해당하는 말다. 이렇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어 인사말에 대해서 처음 만났을 때와 헤어질 때, 그 다음에 잠깐 만났지만 상황에 맞지 않아 조금 후에 볼 때, 그리고 시간별대로 인사하는 말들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네, 장흥석 중국어 구독, 좋아요 누르고 매일매일 무료로 중국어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나 반복하셨습니까? 자, 열심히 반복하고 따라하는 가운데 아기가 말 배우듯이 중국어도 한마디 한마디씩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국어를 엄마, 아빠, 맘마, 자, 이렇게 배우는 것처럼 중국어도 처음부터 마마, 빠바, 자, 이렇게 배우시면서 한마디 한마디 늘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중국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장흥석 중국어 자, 열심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天讲到这儿，谢谢，下次再见。